예, 십이월 팔일 금요일 장마감 오프로입니다. 어쨌든 금요일날 장이 좋게 끝나면 예, 주말에 마음이 좀 편합니다. 그 사실 오늘 미국장이 괜찮았긴 했지만 아시아 증시에서 우리나라가 또 제일 좋은 날이에요. 그 내용들을 한번 전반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연말 전에 또 안 될 줄 알았던 대주주 양도세 요건을 완화할 수 있다, 뭐 그런 뉴스가 떴어요. 아직 결정된 건 아닙니다. <laughs> 근데 시장의 수급들이 상당히 움직이면서 제 개인적으로는 제가 오늘 포트를 조금 나름 잘 꾸린 느낌이 나서 오늘 현금도 좀 썼죠. 어, 좀 매매한 것도 있고 포트에 대한 내용들 종목별 말씀 좀 드려보겠습니다. 자, 지금 중화권 보시면 오늘 코스닥 이 퍼센트, 코스피가 일 퍼센트 올랐어요. 아시아에 제일 많이 올랐고요. 역시 수-, 수급 모멘텀 증시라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에 종목들이 왔다 갔다 하는데 뭐 큰 흐름 괜찮으니까 예, 말씀드릴게요. 우리 종목들 이렇게 아까 전달드렸던 내용이고, 어디갔어? 어제 미국장이, 예, 제 차트는 안 보여드리겠지만 내일 한번 설명드릴 거고요. 에이아이가 다시, 예, 나스닥을 견인했습니다. 사실 상방을 주고 조정 얼마나 받느냐, 횡보 등락하느냐 그런 상태를 보였죠. 근데 어제 흐름이 다시 횡보 조정이라서 상당히 좋게, 어, 끌어놨고요. 어, 내용은 다들 보셨겠지만 다시 에이아이가 예, 훈풍을 또 불어왔습니다. 시장의 대장 섹터가 다시 생긴다는 건 좋은 거예요. 예, 기준을 잡아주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 뭐 그, 원래 그전에 엠에스가 좋다, 그 엔비디아 기준이었지만 그 뒤로 제가 말씀드린 세컨 티어라 할 수 있는 아마존, 그 다음에 AMD 같은 게 급등을 했어요. 한 오 퍼센트 칠 퍼센트씩 올라서 시총이 몇천억짜리거든요. <laughs> 예, 그런 세컨 티어 급등하면서 에이아이에 다시 흐름을 좋게 만들었다. 예, 큰 흐름을 잡아준 거죠. 자, 그리고 오늘 우리나라에서는 대주주 양도세를 완화할 수 있다는 기대감이 또 살짝 불어옵니다. 아직 확정되진 않았어요. 하지만 종목 장세에서 포트를 꾸릴 때 예, 흐름 보기 상당히 좋았습니다. 오늘 우리 종목들이 여전히 대장주다 후보다. 단기로 제가 매매도 하고 하지만 키우면 또 클 수 있는 시장이 가장 강하고, 어, 대장 포트 종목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오늘 반도체 종목 하나 또 쌍따, 상따 드린 거 있어요. 자, 미국은 연착륙이냐 아니면 경기 둔화냐 이쪽으로 살짝 가다 보니까 조심도 했지만 오늘 현금을 좀 썼고요. 어, 단기로 저는 좀 좋게 본다는 얘기입니다. 자, 시장은 따라가는 거죠. 어쨌든 큰 흐름상 나쁘지 않았지만 작게 왔다 갔다 하는 것들은 세심하게 좀 봤던 면이 있고, 자, 다음 주에 큰 이벤트가 뭐냐, 십삼 일 에프오엠씨가 있고요. 십사, 십오 목요일 금요일 날 한국과 미국의 쿼드러플 위칭데이가 있습니다. 이 흐름 전에 흐름들 잡아갈 거예요. 저는 여전히 좋게 보고 있습니다. 왔다 갔다 해도 좋은 기회예요.
자, 오늘 오전에 제가 쓸 때 대주 조건의 물량들이 이건 뭐 또 빠지면 어떡하냐 걱정도 하시는 분이 계셔서 이거는 상승 추세, 제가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 그 섹터나 테마 종목이 다, 다 적용이 됩니다. 어차피 올해 말까지 안 팔면 내년에 세금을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내는 대주주 요건에 걸리기 때문에 그 큰 빅개미들이 매수를 쉽게 못해요. 근데 오늘 살짝 또 풀어주셨다 그러니까 조금 용기 있게 매수가 들어왔다고 보면 됩니다. 그렇다 해서 막 전반적으로 확 퍼진 건 아니라 시장이 압축된 거 있죠. 예, 제가 말씀드리는 대장 포트 그런 종목들로 들어오다 보니까 쟤는 흐름 좀 좋게 보고 있어요. 저희 포트 내에서. 그러니까 수급 캐퍼와 종목으로 판단하면 되고, 아니면 큰 애들은 팔 게 충분히 줘요. 예, 걱정하지 마시고 너무 무서워할 것도 없습니다. 아직 삼 주도 시간이 남아 있고요. 정부 정책 보면서 예, 포트 짜고 매매하시면 됩니다. 오늘 얘기 나오는 건 뭐냐면, 뭐 어제 정치인 잠깐 얘기하다가 연장선인 같은데요. 원래 국회 동의가 필요 없대요. 지금 삼십억 정도로 올려준다는 얘기가 있는데, 자, 정부 시행령을 개정하면 된다. 국회 동의하지 빡센 절차 안 밟아도 된다. 안 된다 그러면 좀 빨리 하면 좋겠는데, 된다 안 된다 말을 빨리 하면 좋겠어요. 뭐 저도 마찬가지지만 이렇게 보고 있는 사람들이 많거든요. 그게 사실 투자나 매매 기준을 잡을 수 있으니까 예, 답을 좀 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같은 섹터 테마 내에서도 종목이 살짝 이동하지만 우리는 가두리 잘 치고, 예, 포트를 잘 꾸리고 있다 봅니다. 반도체 먼저 말씀드릴게요. 어쨌든 미국이 좋은 소리 나왔기 때문에 오늘 흐름 자체가 외국인들이 기간이 어찌 팔았지만 오늘 들어왔어요. 그래도 왔다 갔다 한다 말씀드렸습니다. 삼성이나 하이닉스 쪽 코스피에 천억 이상 매수, 간만에 선물을 만계약 샀어요. 예, 그러면 당연히 삼성전자는 하이닉스 좋은 거죠. 또 지수가 올라가고 있는 상태고, 전자는 우리는 매매는 안 하지만 일육삼공으로 커버하고 있다 보시면 되고, 하이닉스는 추가로 사진 않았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움직임이 없기 때문에 여전히 흐름 보다가 십이만 원 중반 초반 되면 이참에 살 수 있는 중기 포트 종목이에요. 어, 지금 구글의 제미나이란 에이아이가 나왔고, 에이엠디 이거는 제가 주말에 내일 설명드릴게요. 예, 오늘 종목 위주로 하고요. 오늘 제가 제주 반도체를 거의 상따를 드렸습니다. 상따는 제가 간만에 조금씩 들어요. 장이 좋으면 사실 되게 자주 나옵니다. 이것만 가지고도 매매할 수 있는데 지금은 종목이 되게 좁고 아직은 횡보 등락 장세다 보니까 간혹가다 큰 거 드리고, 제가 계속 말씀드린 종목, 종목이고요. 단타 치면서 계속 매매도 되-, 되는 종목이었습니다. 어제 상당히 강했고, 어제 사실 이게 신고가 나면서 물량 자체가 부담이 돼서 제가 사실 만 천 원대에서 다 팔아도 되는 종목이었거든요. 실시간 트위터 같은 거 말씀드렸는데 단타는 막 하다가 다 팔았는데 강한 거예요. 예, 매기가 안 빠져. 그렇게 되면 시장이 맞춰서 또 항상 제가 기준은 시장이 기준입니다. 그래서 제가 요 위에서 어, 상따를 드렸는데 사실 상따라는 게 이런 것들은 상한가 안 들어도 돼요. 항상 말씀드렸던 수급 매집주가 크게 돌아왔기 때문에 얘들은 사실 왔다 갔다 해도 계속 봐도 됩니다. 그 사이 얼마나 빠지고 빨리 가느냐는 시장에 따라 달렸어요. 하지만 큰 수급이 들어온 애들은 내가 말씀드린 양아치 무빙이 아니기 때문에 오늘 좀 그 흐름 보고 있고요. 수익 난 상태인데 오늘 상 안 붙어도 됩니다. 뭐 빨리 가면 내일 팔아도 되고 며칠 후에 팔아도 되니까 상따 제가 영상도 보시고 간혹 말씀드리니까 이제는 마실 거라 봐요. 일단 포트 잘 넣어놨고, 근데 하이닉스는 어차피 아까 말씀드린 거니까 중기로 보면 되는데 HPSP 아침은 강했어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 대주주가 뭐고 하다 보니까 신고가를 내기에는 물량이 조금 부담돼. 여기서 팍 치고 가기는 안 들어와요. 제주반도체 같은 것들은 아주 급한 애들이 들어온 거예요. 빨리빨리 움직이기 때문에 탄력이 좋은데 얘들은 조금 정수로 하다 보니까 전고가 부담이 됐지만 여전히 괜찮다. 예, 밑에 되면 또 사는 가격에 보시면 되고, 주성엔지도 비슷합니다. 예, 삼만 이천 원 시선 꺼두시면 되고, 요런 게 지금 현재로 봤을 때는 괜찮은 포트다, 반도체에서. 자, 그 다음 이차전지는 계속 제가 조금씩 좋아지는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종목별로 봐드릴게요. 사실 이게 어제 끝나고 나서 제가 방송 찍고 막판에 막 들어왔던 게 에코프로 머티가 <laughs> 들어왔잖아. 갑자기 큰 애들이 왜 이래 들어왔지 싶었는데 이게 사실 어제 들어왔던 이유는 이거였어요. 탄산 리튬. 중국에서는 탄산 리튬 가격이 나오는데 우리는 수산화 리튬이고, 얘가 어제 걔들 기준으로 상한가예요. 걔들 상한가는 뭐 몇십 프로 되는 거 아니라 뭐 육 퍼센트, 십 퍼센트 내기 때문에 이틀째 반등 주면서 제가 말씀드렸던 이차전지는 성장, 어닝, 정책, 리튬 가격, 테슬라, 비테슬라 다 봐요. 거기에서 이제 성장, 어닝 기순한 상태에서 이걸 다 챙기고 있는데 리튬 가격이 살짝 반등을 준 거예요. 사실 그동안 정말 많이 빠졌거든요. 자, 그러다 보니까 살짝 이 전체에서 일부가 반등을 주고 있는 흐름이고, 이제 대주 조건 때문에 어차피 에코프로 머티가 대장이었습니다. 십일월 달 대장이었잖아요. 어제 막판에 좀 들어오고 오늘도 단기 반등을 이어갈 수 있는 그런 흐름 보이고 있습니다. 어떻게 되겠죠? 반등이 나와주면 올라가서 한 십사만 원대 중반 되면 또 단기로 매물이 있겠죠. 예, 짧게 봤을 때는 얘들이 반등 주기 때문에 단기로 봤을 때 팔아도 되고 흐름 보면서 이게 지지선 꺼놓고 살려가도 된다. 예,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어쨌든 지금은 제일 핫한 종목이 이거고요. 에코프로 비엠도 말씀드릴 건데 얘들은 사실은 계속 찔끔찔끔 하고 있어. 하지만 근데 에코프로든 뭐든 중에서 제일 강하기 때문에 이런 흐름 나오고 뭐 대주요건 나오니까 매수가 들어와. 지금 팔아놓고 또 왔다 갔다 안 빠지니까 급하게 다시 재매수하지 마세요. 예, 중기 포트는 급하게 하는 거 아닙니다. 에코프로 비엠은 단기 반등세가 일부가 있긴 하지만 중기 포트 줄여둔 거는 여전히 현금 가지고 계십시오. 자, 그 다음에 저희가 살짝 뒤에 있는 종목이 별로 안 좋았던 종목인데 수급 때문에 정책 때문에 샀던 에스케이아이티는 오늘 딴 애들이 이차전지 올라가다 보니까 살짝 놀랬어요. 예, 아침에 개인들이 팔고 원래 이 근처에 팔긴 팔아야 되는데 팔만 구천 원대가 저 팔라 했거든. <laughs> 팔만 팔천 원 갖다 빼버리더라고. 아, 추세는 괜찮으니까 조금 더 올라가면 팔죠. 요거는요.
이거는 오래 갈 건 아닙니다. 코어주가 아니기 때문에. 자, 그리고 지금 계속 외국인들이 어쨌든 간에 개인들 쉽게 쉽게 안 주지만 기존의 코어주였던 에코프로나 포스코홀딩스 같은 거 제가 볼 때는 오늘도 살짝 저가 매수 들어와요. 빠지니까 들어오는 거예요. 그 외국인들 숏 커버링 들어오고 느긋하게 하기 때문에 지금 팡팡 튀는 요런 거 빼고 얘들은 조금 느긋하게 보자. 일단 지금 단기로 포트는 에코프로 모티와 에스케이아이티를 꾸리고 있다. 자, 로봇 테마가 좀 쉬었습니다. 두산 로봇도 제가 팔아놓고 뭐 단기 매매 치다가 어쨌든 대장주는 쉽게 안 죽고 종목 장세 돌아오면 또 흐름이 돌아올 수 있습니다. 아침에 저희가 살짝 매수를 했어요. 지금 살짝 매, 어, 풀리긴 했는데 두산 로보틱스하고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오늘 올라오죠. 얘들 같은 테마 내에서 물량 돌리는 거예요. 두산 로봇이 살짝 약하니까 그 다음 이 등이 레인보우입니다. 이런 게 사실 물량 돌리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로봇은 하나만 찍는 게 아니라 포트를 꾸려서 두산 로봇이나 레인보우, 레인보우가 예전에 보면 두산 로봇 실때 한번 팡 친 적이 있지 않습니까? 얘들도. 예, 그러는 볼 수 있고 많이 빠졌잖아요. 오늘 큰 애들 살짝 들어왔습니다. 예, 그렇게 포트로 대응하시기 편해요. 이거 먹고 저거 먹고 다 먹을 수 없습니다. 로봇이 지금 쉬었기 때문에 종목 장세 돌아왔을 때 다시 메인 테마로 힘을 좀 붙일 수 있는 수급이 들어왔다. 예, 그 정도로 보시면 돼요. 아침에 멘트 드렸어요. 로봇, 두산 로봇 외에 테마 기대하는 일부분이 살짝 들어왔는데 좀 오후 돼서 갑자기 대주요건 나오니까 힘이 조금 더 붙는 겁니다. 예, 그렇게 대응하시면 돼요. 자, 바이오가 지금 계속 그 중국 폐렴 관련 좀 그러는데 오늘 전반적으로 다 안 좋았는데 하필 제가 갖고 있는 셀트리온들이 다 좋아요. 예, 셀트리온만 좋은데 셀트리온은 제가 수급주로 지금 단기로 좋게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지만 셀트리온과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거래 곧 정지가 돼요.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합병되기 때문에 얘들이 어 십팔 일 날, 십팔 일이면 다 다음 주네요. 그 전까지 한번 먹을 수 있는 단기 반등 줄 수 있을 것 같고, 저희는 거래 정지 때문에 빼서 그 피해서 셀트리온 그 제약을 샀잖아요. 얘도 좋습니다. 예, 아침에 계속 말씀드렸지만 팔만 원 잘 받쳤고 반등 주면 또 우리가 단기로 먹고 팔 수 있고 흐름바가 또 중기로 키울 수 있고 그렇게 지금 매매를 포트 꾸리고 있는 바이오 핵심 종목이다. 그 지금 가지고 있는 이차전지 로봇, 반도체, 그 다음에 바이오, 여기 종목들이 다예요. 제가 그래서 이게 대장 포트 시장이 가장 중심되고 어, 왔다 갔다 안 하고 저희가 하기 좋은, 예, 그런 것들을 대장 포트라 명명하고 있습니다. 오늘 상당히 잘 꾸려서 저는 괜찮아요, 기분이. 엔터는 확산되기 때문에 말씀 안 드릴게요. 저는 나쁘진 않은데. 자, 그리고 제가 예전에 뭐죠? 그 장 안 좋았을 때 수급이 분산되면 어, 시, 시장 수급 분석 측면에서 말씀드렸던 그 초전도체 신성 델타테크 같은 게 있었잖아요. 자, 코인 테마들이 올라갑니다. 하지만 제가 어제도 말씀, 그저께도 말씀드렸지만 테마 자금 계속 다구리해요. 매매에도 나오고 개인들이 되게 좋아하고 또 엠지세대나 이런 거 되게 좋아하시는 수급들이 많잖아요. 혹할 수 있는데 추천 안 해요, 저는요. 여전히 제가 재볼 때는 수급 분석 기준으로 혹시 애들이 빠지면 어, 수급 좀 빠졌구나 그런 분석용으로 보는 거지 아직 그쪽은 아니고, 갤럭시 하모니나 우리 투자 기술 투자 제일 좋긴 한데 나머지 단타 등락하고 사타 빨았다는 계속 보이거든. 위메도 마찬가지고 추천 안 드리고 수급 분석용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어쨌든 연말에 그 대주 조건 때문에 종목 장세가 편협하지만 우리 쪽 위주로 되게 짧게 돌아가고 있고, 미국도 에이아이가 다시 살아나기 때문에 살짝 좋아요. 하지만 다음 주에 나올 에프오엠씨라든지 그 만기일 기준에 그 전까지 등락이 있을 거라 봅니다. 지금 삼성전자를 다시 또 날리는 상황은 아니에요. 예. 그 지수가 조금 등락이 있더라도 오늘같이 기준이 잡히면 종목으로 대하면 충분히 되기 때문에 음, 잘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고생하셨고요. 또 내일 아침에도 또 혹시 또 매매할 것도 있으니까 한번 단기 종목도 같이 보시죠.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